지안은 바닥에 떨어진 유리 조각 하나를 주워서 테이프로 빗자루에 감아 고정시켰고 이어서 빗자루를 천천히 들어올려 자신에게 총을 쏜 저격수의 위치를 찾으려 했습니다. 하지만 맞은편 차 안에 있던 저격수는 이 광경을 보고 경멸하듯 웃으며 그렇게 먼 거리에서 거울로는 아무것도 볼 수 없다고 말하더니 주저없이 한 방에 거울을 박살내버렸죠. 지안은 파편을 교체한 뒤 높이를 조금 높여봤지만 안타깝게도 다시 맞아버렸는데 그럼에도 지안은 여전히 침착하고 냉정한 모습을 유지했습니다. 그녀는 마지막 남은 깨진 거울 조각을 장착하고 이번에는 빗자루를 약 1.7m 정도 더 높이 들어 올렸고 저격수는 의심 없이 다시 방아쇠를 당겼는데 이번에는 빗나가고 말았죠. 이건 바로 지안의 함정에 걸린 것이었는데 세 발의 총알 방향을 관찰하고 물리 지식을 활용해 지안은 저격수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사격하고 있으며 거리는 약 900m 정도라고 계산해냈습니다. 그녀는 즉시 냉장고 윗부분이 저격수에게는 사각지대라는 걸 깨닫고 곧바로 냉장고 위로 올라가 여기서 맞은편 안전지역으로 뛰어넘으려 했죠. 이 행동에 맞은편 저격수는 완전히 당황했고 그는 동료에게 차를 앞으로 조금 더 움직이라고 지시했더니 드디어 지안의 위치를 발견하게 됐습니다.
너 거기서 뛰어보려고?
하나,
둘.
지안은 성공적으로 상대의 사격을 피했지만 권총을 집어 반격하려 해도 손이 닿지 않아 어쩔 수 없이 앞에 있는 소파를 밀어 넘기게 됐는데 그러자 3초 전에 여기 숨겨둔 저격총이 나타났습니다. 지안은 재빨리 저격총을 집어들어 탄환을 장전하고 안전장치를 해제한 뒤 바로 맞은편 저격수를 조준했고 바로 그때 저격수는 총알을 재장전하는 중이었는데 위험이 다가오고 있다는 걸 전혀 눈치채지 못했죠. 그가 다시 지안을 조준했을 때는 눈앞의 광경에 그대로 얼어붙고 말았고 바로 이 순간 지안도 망설임 없이 방아쇠를 당겼습니다.